Go News T V.
오늘은 지금은 여덟 분입니다. 왜냐하면 여덟 분.
네네.
네.
네, 여덟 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윤아가 오늘 촬영이 있기 때문에 잠시 사라져 있어요, 지금.
네. 어, 윤아 씨는 지금 어디 가신 거예요?
윤아가 이승철 선배님의 뮤직비디오에 여자 주인공으로 출연을
아, 야! 와우!
거의 삼촌처럼 아버지처럼 잘 따르는 분이에요.
네네.
저에게 정말 네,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이신데 어, 저희가 아플 때나 선배님이 아플 때나 항상 이렇게 연락도 하면서 이렇게 계속 끈끈한 사이를 <laughs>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음,
어떻게 또 다시 이렇게 인연이 되어서 뮤직비디오에 출연할 수 있게 된 게 너무 기쁘고, 음, 워낙 소녀시대로 인연을 맺어서
음.
네.
네, 그죠? 저희가 리메이크하면서 이렇게 그 연이 컸던 것 같아요.
네.
삼촌처럼 너무나 자상하게 잘해주시고요.
네네. 네네.
또 계시는 곳에 있으면 저희는 찾아가요, 거기.
어,
찾아가서 일부러 이렇게 막 말도 이렇게 나누고.
힌트 주고.
일부러 괴롭히고.
예.
그리고 저번에는요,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 선물을 저희한테 다
네.
아.
멤버별로 다 주셨어요.
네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승철 선배님과 연락도 하고 지내면서 이제 선배님이 얼마 전에 아프셔가지고 저희 응원 메시지도 보내드리고, 네, 그렇게 어, 굉장히 오붓하고 다정한 사이. 네.